이 시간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스스로 의롭다고 확신하고 남을 멸시하는 몇몇 사람에게 예수께서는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다. 한 사람은 바리새파 사람이고 다른 한 사람은 세리였다. 바리새파 사람은 서서 혼자말로 이렇게 기도하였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남의 것을 빼앗는 자나 불의한 자나 간음하는 자와 같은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으며 더구나 이 세리와는 같지 않습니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내 모든 소득의 십일조를 바칩니다. 그런데 세리는 멀찍이 서서 하늘을 우러러볼 엄두도 못 내고 가슴을 치며 아, 하나님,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의롭다고 인정을 받고서 자기 집으로 내려간 사람은 저 바리새파 사람이 아니라 이 세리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네, 우리 이 시간에는요, 우리 이은주 감리사님 나오셔서 두 사람의 서로 다른 기도 제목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들 큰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감리사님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 네, good afternoon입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어, 이야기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정말 괜찮습니다. 나는 정말 괜찮아요. 다친 데 하나도 없습니다. 경찰관이 옆에서 아니, 지금 당신은 막 큰 교통사고를 겪었습니다. 지금 피도 나고 멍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다시 나는 정말 다친 데가 하나도 없습니다. 나는 정말 괜찮습니다. 난 정말 괜찮아요. 경찰관이 다시 그래도 잠깐 의사 선생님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병원이 바로 여기 있고 앰뷸런스도 바로 여기 와 있습니다. 그 사람이 다 더욱 강경하게 글쎄 나는 정말 괜찮습니다. 잘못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게 하고 그냥 집에 갔다가 그만 내부 출혈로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그냥 작은 어, 이야기이지만 나는 잘못된 것이 하나도 없다. 이런 생각은 건강을 우리가 자만할 때도 사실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정기적으로 또 이렇게 검진을 받기도 하지만 특별히 영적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나는 잘못된 것이 하나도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면 그것은 영적으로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나는 정말 잘못된 것이 하나도 없다. 이것의 정반대는 나는 모든 것이 잘못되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아주 극단의 예인 것 같아요. 나는 잘못된 것이 하나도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과 나는 정말 모든 것이 잘못되었고 하나도 잘된 것이 없다. 이렇게 양극적인 생각은 사실은 우리가 영적으로 볼 때는 둘 다 너무 극단적이고 우리가 어떤 밸런스를 찾아야 합니다. 오늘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살펴봅시다. 여기서 예수님은 두 사람의 서로 다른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십니다. 한 명은 나는 잘못된 것이 하나도 없다. 이런, 어, 생각을 가지고 있는 바리새파 사람의 기도였고, 또 한 명은 나는 모든 것이 잘못되었다 라고 생각하는 세리 혹은 세무원의 기도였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이 이야기를 읽고 만약에 연극을 만든다면 어떻게 만드시겠습니까? 연극이나 영화, 제가 연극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내가, 제가, 어, 제, 어, 기프트가 제로이지만 연극에 대한 아무것도 모르지만 만약에 내가 연극을 만든다면 어떻게 만들까? 여기가 만약에 무대라면 예수님도 저쪽 뒤쪽에 청중들, audience는 저쪽 뒤, 뒤쪽에 두고 그 다음에 바리새인 사람들, 바리새파 사람을 이쪽 구석에 서 있게 하고 불이 오면 이제 불이 켜지면 등장하는 거지요. 그리고 세무원도 저쪽 구석에 서 있고 불이 켜지면 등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선 예수님과 함께 그 청중들을 보며 이야기 시작이 되는데 청중은 과연 누구였을까? 이 이야기는 예수님이 스토리를 이야기해 주시는 것이고 그것을 듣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우리가 어, 구절을 보면 예수님은 자기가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들을 멸시하는 사람에게 이 이야기를 하셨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청중을, 어, 상, 상상해 본다면 가장 교만해 보이는 사람들의 얼굴 표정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 이렇게 둘러보니까 교만한 사람 단 한 명도 없습니다. <laughs> 아주 좋습니다. 교만한 사람 어떤 표정일까요? 모르겠어요. 막 보통 교만한 사람 팔짱 좀 많이 끼는 것 같아요. 막 이러면서 인상 찌그리고 여러분들 딱 보자마자 어, 나 저 사람 좀 무서운데 말하기 좀 겁나는데 어, 무슨 말을 해도 혼날 것 같은데 그런 막 교만한 사람들 청중으로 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불이 일단 꺼지고 그 다음에 이쪽에 스포트라이트라서 무대의 조명이 딱 들어오면 바리새 사람이 등장합니다. 어떻게 등장할까요? 아주 교만하게 등장해야 돼요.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막, 막 이렇게 막 온갖 힘을 다 주고 등장을 해서 손을 쫙 벌리고 어, power of pose, pose라 그러나요? 뭐 pose of power라 그러나요? 하여간에 이렇게 좀 쪼그라든 게 아니라 완전히 그냥 탁 펴지고 너무 자신 있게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는 정말 다른 사람처럼 사기꾼도 아니고 정직하지도 정직하지 못하거나 간음하는 사람도 아니고 나는 정말 잘못된 게 너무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자기가 어떤 행동을 하지 않았는가, 나는 어떤 사람이 아닌가에 대한 감사 기도를 시작합니다. 나는 도둑도 아니고 나는 간음한 사람도 아니고 나는 저기 서 있는 저 세무원도 아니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이제 자기가 한 일들을 또 이제 하나님 앞에서 좀 자랑합니다. 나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수입의 십 퍼센트도 어, 가지고 오는 아주 충실한 사람입니다 하면서 막 자랑을 합니다. 그 다음에 그 불빛은 꺼지고 이제 다시 이쪽 구석에 불빛이 딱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제 세무원이 등장해야 되는데 세무원은 막 너무 힘이 없어서 등장도 못해요. 그래서 감히 그 불 안으로 들어가지도 못하고 어두운 곳에 서서 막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근데 여러분, 이 세무원이라는 직업을 생각한다면 이스라엘이 과거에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세무원은 로마 정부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볼 때는 배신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단지 그냥 배신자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걷어오는 세금에 비례해서 월급을 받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라든지 세금을 많이 걷어야 되고, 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권력을 좀 이용해가지고 자기의 이익도 챙겼기 때문에 자신이 속한 공통, 공동체 사람으로부터는 정말 거의 도둑이나 사기꾼, 그 다음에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이렇게 빚 받으러 다니는 그런 무서운 사람들, 막 무섭게 막 이렇게 막, 어, 막 부시고 막 던지고 발로 차고 막 이런 사람들 같이 행동했기 때문에 그런 사람 취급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자기 민족 중에서는 세리라는 직업을 가진 사람을 이교도 취급당하고, 그 다음에 성전이나 회당에 들어가서 기도하기도 어려웠고, 더군다나 이렇게 공중 앞에 서서 하는 기도는 세리는 절대 할 수 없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세리원은 감히 조명 앞으로 나오지도 못하고 그늘진 구석에 서서 하늘을 쳐다보며 가슴을 치며 하나님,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세울 것은 하나도 없고 단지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는 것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조명 두 개가 같이 들어옵니다. 바리새인과 세리. 왜냐하면 이 이야기는 따로 따로 보면 의미가 상실되기 쉽고 그 기도하는 두 사람을 비교해서 보면서 그 두 사람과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를 봐야 이 이야기의 의미가 살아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불을 딱 동시에 넣고 동시에 기도를 합니다. 한 사람은 너무 자신 있게, 한 사람은 막 너무 자신 없게.
그래서 바리새인이 그래도 제가 저 사람보다 나은 사람 아니에요? 나는 아무리 그래도 세리는 아니잖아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래서 세리는 자신을, 아니 바리새인은 자신을 의롭게 생각하기 위해서 남을 밟으려는 그런 마음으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남을 공중 앞에서, 공적인 장소에서 남을 정죄하고 비판합니다. 여러분, 누가 만약에, 만약에 여러분이 학생이라면 정말 시험을 너무 망쳤어요. 너무너무 너무 망쳐서 도저히 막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기분이 돼서 너무 마음이 괴로워서 교회에 기도하러 왔습니다. 그런데 친구가 옆에서 기도하는 소리를 우연히 듣게 됩니다. 그 친구가 하나님, 저도 시험 조금 망쳤는데 쟤보다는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제 은주만큼 망치지 않은 거 정말 다행입니다. 그럼 어떻겠어요, 여러분? What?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어떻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생각해 볼 때 내가 만약에 병 진단을 받아서 내가 암에 걸려서 너무 무서워서 너무 걱정되고 너무 아, 정말 앞이 깜깜해서 교회에 기도하러 왔습니다. 그런데 친구가 하나님, 저에게 건강 주신 거 감사합니다. 암에 걸리지 않아서 정말 감사합니다. 은주는 암에 걸렸대요. 저 그렇게 안 돼서 정말 다행이에요. 인간으로서 어느 정도는 그런 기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듣는 사람, 반대편에 있어서 반대편에서 그 기도를 듣는 사람은 어떤 심정일까 하는 것을 한번 헤아려 보면 좋겠습니다. 다락방 devotion book에 이렇게 말합니다. 바리새 사람은 자신이 더 크고 더 의롭고 하나님께 칭찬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하나님께 알리기 위해서 기쁜 마음으로 세리를 밟고 일어선다. 그가 자신의 의를 드러내고 싶어하는 것은 오히려 그가 자신에 대해서 자신감이 없기 때문이다. 그가 세상을 보는 눈에는 의인의 은혜나 자비가 없고 그는 은혜와 자비가 없는 세상에서는 자신도 안전하지 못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 두려움에서 자신을 의로운 사람으로 나타내고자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 여기를 제가 좀 잘 보면 교만한 사람, 자기를 너무 드러내고 하고 드러내고 싶어 하는 사람은 그 밑에 내가 드러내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한테 밟힌다. 그런 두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좀 내가 나서야지, 내가 잘 이렇게 똑바로 서야지 다른 사람들이 내 말을 듣고 나를 존경할 것이다. 그러니까 어떤 자기 자신에 대한 인정에 대한 두려움, 그런 것에서 교만하게 되고, 그리고 가차하게 남을 밟고 내가 그래도 최소한 저 사람보다 낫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비유는 오늘 우리에게도 메시지를 준다. 우리들도 어떤 사람을 볼 때 우리의 눈과 우리의 판단으로 우리보다 못한 자라고 규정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우리가 솔직한 마음으로 우리의 기도를 들어보면 우리의 기도도 우리, 우리가 기도를 할 때도 하나님, 우리가 최소한 이런 그룹에 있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할 때가 있음을 알 수 있다. 그래서 저도 이것을 보며 반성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어, 저도 인간이면 다 그런 경험이 있는 것 같은데, 만약에 병원에 가서 특히 그 Children's Hospital 아기들 막 아픈 거 보고 심방 갔다 오거나 뭐 혹은 친구 아기가 아프거나 혹은 병원에서 무슨 일로 아픈 환자들을 많이 보고 집에 돌아오면, 아, 나는 건강해서 감사하다. 혹은 내 아이는 건강해서 감사하다. 혹은 또 제가 이제 선교 여행을 이제 많이 다니면 갔다 와서 어떤 거가 좋았습니까 하고 이제 쉐어를 할 때 어떤 학부모께서 이렇게 쉐어하신 적이 있습니다. 학부모께서 우리 아이가 정말 감사를 할 줄 모르고 살았는데 뭐 핸드폰이다, 뭐 런치다, 뭐 이렇게 호화스러운 집이다, 차다, 부모님이다, 좋은 잡이다, 감사한지를 모르고 살았는데 선교 여행을 갔다 와서 그들이 얼마나 힘들게 사는지를 보니까 그 다음에 갔다 와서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서 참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그 말도 맞기는 맞아요. 아픈 사람 보면 내가 건강함을 감사하고 또 집이 없는 사람을 보면 내가 집이 있음을 감사한 거가 맞기는 맞지만, 우리가 꼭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기 위해서 어떤 나보다 불행한 사람과 나를 비교하고 아, 내가 그래도 이렇게 다행이다라고 감사할 필요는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인생을 살아보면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는 그 어려운 곳에 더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병원에 가서 어, 아픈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또 Children Hospital 같은 데 가서 어떤 사람들이 어떻게 일하고 이 아이가 무엇을 느끼는지를 보면 정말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홈리스 쉘터 같은 데 가서 친구들과 이야기해보고 혹은 뭐 미션 트립 가도 물론 우리보다는 뭐 가는 사람보다는 미션 트립을 받는 사람이 어, 더 가난하고 어려운 형편을 살고 있지만 그분들이 더 많은 하나님의 은혜와 또 자비와 또 희망을 가지고 그 사람들의 세계관에는 은혜도 있고 자비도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할 때 남과 비교하면서 꼭 감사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는가를 생각해 보면 우리의 마음이 어, 거기에 드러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나의 가치관, 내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가.
그 다음에 내가 무엇을 사랑하는가? 그 다음에 내가 어떤 나, 나의 그 기도에는 어, 은혜와 자비가 들어있는가? 이런 모든 것들이 그 안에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통해서 바리새 사람의 그 기도를 통해서 그 사람의 마음, 그 다음에 세무원 세리의 기도를 통한 그 세리의 마음을 드러내줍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다. 그래서 마지막에 그 불은 그 청중들이에요. 다시 이제 예수님과 청중들에게 불이 들어오고 청중의 표정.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십니다. 오늘 우리 찬송에도 나온 것 같은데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곳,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은 어디일까? 낮은 곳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은 교만한 자를 겸손하게 만드시고 또 겸손하고 힘들고 어렵고 낮아 있는 사람들에게는 자비와 은혜로 그들을 돌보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떻게 기도하시는지는 굉장히 중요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간구한다라는 것은 내가 세상을 보는 가치관이 은혜와 자비가 있고 나도 은혜와 자비로 다른 사람을 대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예화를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죽어서 하늘나라에 갔습니다. 하늘나라로 들어가는 문이 이렇게 있는데 너무 멋지게 생겼습니다. 막 황금에 뭐에 뭐에 막 너무 멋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을 열고 싶은데 베드로가 딱 서 있습니다. 성 베드로가 서 있으면서 하는 말씀이, 오, 하늘나라에 오신 것 축하합니다. 환영합니다. 이 문을 열려면 당신께서 정말 잘한 것을 말씀하시면 그 잘한 거에 비해서 점수를 주고 그 점수가 백 점이 되면 이 하늘문이 딱 열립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아, 좋습니다. 나 자신 있습니다. 정말 착하게 살았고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네, 한번 말씀해 보세요. 저는 육십 년 이상을 살면서 결혼해서 살면서 한 번도 내 배우자를 힘들게 한 적이 없고 또 우리는 정말 신앙 안에서 아이들을 길렀고 교회도 잘 다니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교회에서도 자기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고 또 사회에서도 정말 좋은 역할을 하고 있고 우리는 정말 성실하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성 베드로는 아, 정말 잘했습니다. 정말 훌륭하십니다. 네, 일 점 드리겠습니다. 음? 일 점? <laughs> 내가 한 구십 년 살았는데 열심히 일 점? 네, 좋습니다. 네, 다음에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제가 다 좋은 얘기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제 평생 한 번도 교회를 빠진 적이 없습니다. 성경 공부도 열심히 하고 기도 모임도 가고 찬양 인도도 하고 십일조도 하고 목사님도 잘 도와드리고 교회 임원도 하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베드로가 아, 잘했습니다. 네, 일 점 드리겠습니다. 음? 일 점? 그러면 제가 진짜 히든 카드, 정말 내가 멋있는 거 말해드릴게요. 저는 교회에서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밥 퍼주기 선교를 했습니다. 우리 커뮤니티에서도 했고 또 세계에 나가서도 했습니다. 그리고 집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집, 집도 짓는 것도 했습니다. 이거는 정말 최소한 한 십 점은 되겠지. 그런데 베드로께서 네, 잘했습니다. 정말 훌륭한 일입니다. 네, 일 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모든 희망을 잃고 이제 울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식으로라면 나는 정말 이 문을, 이 문은 나를 위해 열리지 않을 겁니다. 다른 일도 잘한 것이 많이 있지만 아무리 생각해봐도 십 점, 진짜 육십 점은 고사하고 십 점도 못 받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식으로라면 전 정말 희망이 없습니다. 도저히 다른 것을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면 정말 이 문은 열리지 않을 겁니다. 그때 베드로가 뭐라 그러셨습니까? 문이 열리지 않을 거라고요. 아니, 그거 말고 다른 거요. 뭐요? 하나님의 은혜요? 네, 맞습니다. 네, 백 점. <laughs> 그리고 문이 열렸다는, 네, 이거는 예화예요. 실제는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또 어떤 분이 어, 이런 일이 나에게 진짜 있나? 이거 성경에 있나? 아, 이거 성경에 없는 거고 그냥 이야기예요. 어쨌거나 여러분이 만약에 하늘나라에 가서 베드로를 보고 베드로가 뭐 잘한 거 있으면 말해보세요. 그러면 물론 다 말해도 좋겠죠. 잘한, 여러분 조, 착하게 좋은 일 많이 하면서 사는 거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그것보다도 가장 중요한 거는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 딱 그것만 이야기하시면 문이 활짝 열릴 거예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정말 간절하게 기도하고 계속해서 기도하고 열심히 기도해서 원하는 것을 꼭 얻고 성취하십시오라고 가르치고 또 그것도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오늘 오후에는 제가 어, 솔직한 기도, 겸손한 기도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솔직하게 겸손하게 기도할 때 나를 굳이 포장하지 않으려 해도 괜찮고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 솔직한 마음을 다 드러내고 모든 것을 이렇게 가식으로 덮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나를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만들고 또 이렇게 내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질 때 내가 사람 앞에서도 겸손해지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나아가서는 그 은혜와 자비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더 관대하게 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실 때에는 사랑의 마음으로 사람과 공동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자기 몸처럼 사랑하라 라는 그런 율법을 주시고 더 구체적인 예도 주시고 한 것이 율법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은 그것을 그 율법을 핑계 삼았다 그럴까요? 아니면 율법을 무기 삼았다 그럴까요? 자기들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을 정죄하고 너희는 이거 못 지키니까 우리보다 열등하다. 너는 매주 교회 못 나오니까 우리보다 열등하다. 너는 십일조 못하니까 우리보다 열등하다. 너는 뭐 이러고 잘못했으니까 우리보다 열등하다. 이렇게 해서 의도했는지 의도하지 않았는지는 모르지만 그 율법을 이용해서 사람들에게 짐을 지우고 사람을 괴롭게 만들고 그 다음에 그 앞에서 바로 공중에서 정죄하며 그 사람을 밟고 일어서고 하는 그런 모습이 된 것을 어떤 우리 교회도 이런 모습은 아닐까라고 반성을 해보면서 정말 오늘 오후에는 다 같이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사람 앞에서 겸손한 그런 기도, 그런 마음가짐, 그런 마음가짐을 갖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를 사랑해 주시는 것 저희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특별히 사랑한다. 이런 메시지도 저희 많이 듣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도 우리도 사랑하시지만 내가 모르는 사람, 저 사람들 혹은 내가 바깥에 있는 사람이라고 무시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도 하나님은 모두 사랑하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자비를 간구하는 사람들 되게 하시고 그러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